오전 아침 14,200원까지 올라갔다가 좀 횡보하다가 다시 마감할 때는 81,400원까지 떨어졌네요. 아침 중에 거래량이 좀 폭발했나 봐요. 제가 아까 보니까 거래량이 전날 대비해서 한 4배 정도 올랐고, 이때 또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. 프로그램은 매도했었고, 뭐 전체적인 거지만은 프로그램 나갔고, 외국인은 매수했고, 개인이 이번에 오랜만에 좀 나갔네요. 기관 역시 빨간불 들어왔고요. 호가창인데요. 한번 호가창 올려봤고요. 이번에 진짜 괜찮네요. 개인이 와 시기 적절하게 올랐을 때 그때 확 빠져버렸네요. 개인이 점점 잘하는 느낌이랄까? <laughs> 잘하네요. 외국인도 뭐 저가에 들어왔다가 오르면 또 나가고 그런 형식이긴 한데, 내일 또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오를 것 같은데, 올랐던 거 한 방에 4,000원, 84,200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걸음, 제자리로 돌아와 버리니까 다시 그것만 먹고 빠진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많이 마지막에 매수하지 않았나 싶네요. 내일 또 오전에 한번 봐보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러다가 또 제가 지금 85,000원 정도로 가지고 있는데 그 이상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요. 봐가지고 저도 일부 소량만 정리할까 싶어요. 올라가면. 그래도 지금 좀 떨어졌다고 금액이 낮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대부분은 들고 있을 생각이에요. 만약에 오른다 해도 100개? 200개? 그 정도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계속 들고 갈 거예요. 그러다가 갑자기 더 팍팍 계속 올라가게 되면 또 물량을 안 들고 있으면 또 놓쳐버리는 거니까 계속 끌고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내일 또 갑자기 오를지 아니면 그냥 1,400원에서 그냥 100원, 200원만, 한 500원, 1,000원만 왔다 갔다 할지 모르겠지만 내일 한번 봐보겠습니다. 내일 얼마나 오를지 모르겠는데 오늘 아침에 잘 보셔가지고 빠져나가신 분들도 있긴 있으실 거예요. 근데 또 마감할 때 또 81,400원 이 정도로 끝났으니까 또 다시 재매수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, 부럽네요. 저 자기 평단이 좀 어느 정도 이익 잡고 이익 얻고 다시 저가에 다시 매수할 기회였으니까 일단 이렇고요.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